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니고양이입니다. 제가 아까 1편에서 이게 끊겨가지고 제가 실수로인데 죄송합니다. 실수로 이거 녹화 종료 버튼을 눌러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. 2편을 찍을 거예요. 이거 아주 한 6초 정도 굳혀놨어요. 이게 끊겨가지고 그때 바로 바로 이제 또 녹화를 시작한 거거든요. 그때 마지막이랑 다를 게 없죠. 6초 정도 굳혀놓은 상태에서 만져볼게요. 손에 안 묻어요. 이게 진짜 이거 판이거든요. 이게 이렇게 판이에요. 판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자꾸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더 안 좋아요. 계속 움직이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스폰지가 얼굴이 보여요. 네. 이 상태로 이제 두 개를 섞어보고 싶거든요. 섞어볼게요. 잠시만요. 카메라로 자꾸 안 보이지? 얘를 잠시만요. 두고 이렇게 해서 느낌을 어떻게 비교할 거냐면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카메라가 좀 막 죄송합니다. 어우, 대형 사고 날 뻔했네요. 이렇게 해서 잘 퍼지게 하시고, 잠시만요. 지금 그동안 정리 좀 해야 되겠어요. 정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. 1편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렇게 잘 죄송합니다. 퍼졌으면 위에 톡 올려가지고 얘도 잘 퍼지게 해서, 모양이 안 잡혔네요. 자, 보라색. 이거는 이거 만들기 전에 바로 만들었던 거고요. 이거는. 그리고 아까 만든 거.
섞어볼게요. 색깔이 되게 이상하게 될 것 같아요. 쓰레기 잠깐만요. 쓰레기 색은 아니겠죠? 네, 다 섞어봤는데 이거 무슨 색인지 실제로 보면은 진짜 이 색이랑 조금 비슷한, 네, 이 색이에요. 이렇게 해서 네, 이 색, 딱 이 색인데 지금 이게 무슨 색인지 카메라는 되게 분홍빛이 많이 도는데 진짜 아닙니다. 일단은 이거를 섞으니까 이거. 구독 근데 취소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자 21명, 제가 1편에서도 말했지만 구독자 21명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거 풍선이 좀 모르겠네요. 카메라 자꾸 흔들리고. 네, 이렇게. 손에 하나는 안 묻어요. 아이고. 네, 그럼 이때까지 미니고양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빠이.